지나간 때에는 여러 시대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조상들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들에는 그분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분께서 이 아들을 모든 것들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한 그 아들을 통하여서 모든 세상을 지으셨느니라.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되시며 하나님의 신격의 정확한 형상이시라. 자신의 권능의 말씀으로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 붙드시며 그분께서 직접 우리의 죄들을 깨끗하게 하신 후에 높은 곳에 계신 위엄하신 부의 오른편에 앉으셨으니 그분께서는 천사들보다도 훨씬 더 뛰어나게 되심이 상속을 통해서 천사들보다 더욱 뛰어난 이름을 얻으셨음이기 때문이니라. 아멘. 히브리서 말씀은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편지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법을 존중하지 않고 모든 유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아갔을 때 내린 벌이 천하 만국 중에 유대민족을 흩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신 지 오늘날까지 약 이천칠백 년의 세월이 흘러서 전 세계 거의 어느 큰 도시를 가더라도 유대민족들이 이 트윈 시티즈까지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도 마찬가지로 전 세계 유대인들이 다 흩어져 살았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받았던 그리스도인들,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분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었으니 이름을 알지 못하는 기자인 히브리서를 쓴 분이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 히브리서의 내용은 영적으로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에게도 오늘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유대인들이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였나를 오늘 저희들이 봅니다. 예수님을 죽인 이유가 자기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모세의 말씀에 어긋나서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했기 때문에 죽였습니다. 즉 모세를 가장 중요하고 그분이 쓴 다섯 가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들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근 오백 년 동안에 성경 없이 성전 없이 살면서 가졌던 전통들이 있었는데 그 전통을 하나님 말씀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마저도 이 두 가지가 하나님 말씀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두 가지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자기들의 회당에 찾아온 사도 바울까지 감옥에 잡아넣는 일에 앞장을 섰기 때문에 오늘 히브리서를 쓴 기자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위험성을 다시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그 잘못된 두 가지 중요한 것을 밀쳐버리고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시기로 하였기에 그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나 영적인 유대인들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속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의 말씀 속에서 다 펼쳐놓고 저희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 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지나간 때에는, 이건 다른 것이 아니고 유대인들 머릿속에는 예수님 오시기 전 구약 성경이 있던 그 구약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그때 여러 시대들을 거쳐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 유대인 조상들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야기를 하셨다고 썼습니다. 이 편지를 읽는 사람은 그걸 잘 깨닫습니다. 그래, 꿈에를 통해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도 하고 또 음성을 들려줘서 말씀을 받기도 하고 이상을 통하여서도 말씀을 받기도 하여서 우리 조상들에게 하나님 이야기를 하셨지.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이겁니다. 너희들이 내 마음을 알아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특별히 아들, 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한다. 그겁니다. 말씀하시기를 원한다. 참된 아버지의 마음, 참된 부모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자녀를 사랑할 때 자녀와 이야기하기를 원하신다. 여기에 그렇게 밝힌 겁니다. 너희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이 조상들에게서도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원하셨는데 이 절에 이릅니다. 이 마지막 날들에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살아나셔서 하늘로 가셔서 이 세상을 다시 사탄의 손에서 뽑아서 잃어버렸던 낙원을 회복하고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드시기 시작한 것. 이것이 말세의 시작이고 말세의 끝부분에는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이 세상을 불태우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는 것. 이 말세의 끝에 이제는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직접 와서 이야기를 하셨다고 밝혔습니다. 즉 아들은 선지자들하고 다르게 하나님으로서 직접 와서 이야기를 하셨다고 했습니다. 부모들이 전화를 통해서 편지를 통해서 텍스팅을 해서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비디오 폰을 통해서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실제로 와서 이야기를 하는 것, 그것이 부모님의 가장 원하는 마음인데 아버지 하나님이 이제는 시간이 다 되어서 직접 아들을 보내서 이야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변함이 없는 것은 하나님은 오늘날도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원하시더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일 절과 이 절 첫 부분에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모세오경을 쳐다보다가 모세라는 선지를 통해서 이야기하시기를 원하던 하나님이 직접 사람 아들로 와서 이야기를 하셨을 때 그 아들을 놓치는 실수를 말하라는 겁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신약시대의 영적 유대인들인 저희 크리스찬들도 신앙생활을 하다가 자기들이 생각하는 중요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붙잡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이야기하신다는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놓치는 불상사가 나와서는 되지 않습니다.
나의 경험이 중요할 수도 있고 나의 경험에서 우러난 지혜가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도 직접 아들이 말씀하시는 이 성경 말씀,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가져와서 밝혀주는 성경 말씀을 바꿀 수도 없고 그 말씀과 동등한 자리에 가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해서 직접 말씀하신다고 하셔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셨듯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 모든 것을 다 제쳐버리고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오신 그리스도가 중요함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이 절 중간에 이랬습니다. 그분께서, 아버지께서 이 아들 예수님을 모든 것들을 가지는 상속자로 만드시고, 그게 첫 번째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했더니 상속자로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받은 아들이란 것을 이야기하셨고, 그 다음에 아들을 통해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왜 우리가 히브리서 기자가 말한 대로 유대인들처럼 우리도 왜 예수 그리스도가 제일 중요한지를 알아야 되냐 했더니, 예수님이 아버지의 아들로서 아버지의 모든 것을 다 상속받은 분이고, 두 번째는 아버지가 직접 세상을 만들기 전에 아들을 통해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세상 만들기 전부터 아버지와 같이 아들이 하나님으로 계셨다는 겁니다. 창조를 아들을 통해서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창세기는 이렇게 일 장 이 절에 기록했습니다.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그런데 요한복음 일 장이 그럽니다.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빛아 있으라 고 말씀이 나왔다는 것은 아들 하나님이 빛을 만들어내는 창조를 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하나님이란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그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 예수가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란 것이 어느 정도 와 닿는지 생각을 해봅시다.
이것을 우리 마음에 다진다면은 내 몸에 있는 문제나 내 영혼에 있는 문제나 내 가족에 있는 문제나 내 형제 자매 사이에 있는 문제나 내가 하는 직장이나 사업이나 공부나 가정이나 모든 것의 문제들이 이 하나님 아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 안에서 있는 것들이니 그것을 만드신 분이 이 문제를 당연히 우리를 위해서 책임지신다는 마음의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이것을 끙끙 앓고 있다면은 찬송가 가사에 있듯이 왜 형님같이 대신 날마다 기도하는 주님께 아뢰지 않고 걱정 근심하느냐는 말이 옳습니다. 삼 절에 이 그리스도 예수는 모든 것을 받은 상속자이고 세상을 다 만드신 분일 뿐 아니라 세 번째는 아버지 하나님이 환히 비치는 영광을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줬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 빼고는 이 세상을 만드신 그 후로 오늘날까지 모든 것들은 만드신 분을 찬양하고 만드신 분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고 살고 있습니다. 태양계도 은하계도 수많은 그 은하계 밖의 세계들도 서로 부딪히고 깨지고 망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창세기에 말씀한 대로 별들을 만드시고 해와 달을 만드셔서 사시사철을 구별하게 하시고 때를 정하게 하신 그 궤도 속에 어마어마한 우주 덩어리가 지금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들은 순종함으로 창조주 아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자연 만물의 현상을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을 저희들이 머릿속에 생각하고 눈으로 볼 때에 거기서 하나님의 빛난 영광의 빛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는가 생각합니다. 음악하는 작곡가들은, 예술하는 미술가들은, 그리고 사진기가 발견된 후로 사진으로서 모든 것을 찍어내는 사진사들이 바로 마음속에 본인이 알든 모르든 이 우주 덩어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하는 것을 조금이나마 나타낸 겁니다.
그 중심에 아들 예수님이 빛을 발하고 사도 요한이 고백한 대로 우리가 그분을 쳐다보니 하나님의 품에 있던 영광이 그대로 드러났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고 고백을 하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밭에 나가서 꽃밭에 꽃을 보고 잡초를 뽑고 지긋지긋한 댄들라인 민들레를 뽑고 할 때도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에 스며들어서 이것들은 다 하나님의 만드신 뜻에 따라 순종하여 자라나고 생명을 유지하는데 나는 여기서 이것을 만드신 예수님의 영광을 가장 바라보고 마음에 받아들이는가 아니면 다른 것을 찾고 있는가 생각을 해봅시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기적이나 이적을 바라보지 말고 당신들에게 동료 유대인들을 제치고 당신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딸로 만들어주신 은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가진 영광을 보고 거기에 감복하고 만족해야 되지 않는가 하고 여기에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그마한 기계에도 어마어마한 기계에도 인간이 만든 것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만든 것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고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모든 것에도 보이지 않는 사람의 영혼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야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삼 절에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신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며 이제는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금도 꽉 쥐고 있어서 이 세상을 제대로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서 우리의 삶을 지켜서 붙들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내가 이거를 잘하고 이거를 지키고 이 날을 이 시간을 지키고 이 음식을 먹고 이 음식을 먹지 않고 이렇게 하면 손을 씻고 이런 옷을 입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잘할 거야 하는 잘못된 그 전통을 잊어버리듯이 우리에게도 오늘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그렇겠죠. 이 연보도 이 헌금도 잘하고 이 기도회도 나가고 이 금식도 하고 이 사람에게 가서 전도도 하고 이 모든 것 내 자녀들을 제대로 키우고 남편에게 잘하고 아내에게 잘하고 사람들에게 베풀어주고 이 모든 것이 예수님보다도 중요할 수가 없는데 예수님보다 중요하거나 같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린 그걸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씻어서 아버지 옆에 가 계시기 때문에 거기서는 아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쥐고 흔드는 왕으로 계시면서 우리의 오빠요 형님으로 계시면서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아버지 앞에 못 박힌 흔적이 가진 손으로 기도를 하신다는 겁니다. 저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지었고 알면서도 지은 죄도 저를 벌내리신 것으로 용서하십시오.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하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믿음을 다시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말씀으로 지금까지 만드신 것을 보존하시고 그 중심에 당신의 동생들인 우리가 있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두 가지 말씀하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 하나님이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신 것을 붙잡으라고 하시고 우리에게도 오늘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이야기하신다는 그것을 우리가 화답합니까? 아니면 다른 것이 우리에게 더 즐겁고 재미있게 말씀이 밀려납니까? 내 머릿속에 지식이, 경험이, 지혜가 말씀을 밀어냅니까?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더 중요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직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믿음까지, 날마다 우리 짓는 죄까지도 책임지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한다면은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 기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글자로 써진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속 사랑으로 이야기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 속에서 성경을 읽고 듣고 생각할 때마다 아버지의 음성을 성령을 통하여 들려주십시오. 우리가 무엇인가 중요하고 자랑하던 모든 신앙생활의 격가지들이 예수님 앞에 굴복당함으로 우리의 모든 감각들이, 생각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다 녹아지고 예수님을 통하여만 만족하고 그분만을 붙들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